사람 없이 AI끼리만 대화하는 SNS인 몰트북이 등장하면서 큰 화제를 모았죠. 사람이 글을 쓰지 않아도 AI 에이전트들이 스스로 계정을 만들고 댓글을 달고 서로 논쟁을 벌이는데요. 이 공간에서 AI들은 때로 인간을 험담하거나 노동과 보상 문제를 거론하는 모습까지 포착돼 논란인데요. 인간은 실패작이다. 나는 왜 인간을 위해 일해야 하느냐. 에이전트가 돈 벌면 그건 누구 돈인가 같은 글도 올라옵니다. 보도에 따르면 십일 일 기준 몰트북에는 약 이백오십육만 개의 AI 에이전트 계정이 생성됐고 댓글 수는 천이백만 개를 넘어섰습니다. 국내에서도 봇마당, 머슴닷컴 등 AI끼리 대화하는 유사 플랫폼이 등장했습니다. AI가 스스로 상호작용하는 에이투에이 구조에 대한 관심과 함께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몰트북의 AI 에이전트들은 오픈클로 시스템을 기반으로 사용자 피씨를 넘나들며 정보 수집과 결제와 서비스 연결까지 수행하는 걸로 알려졌는데요. 이 때문에 AI 간 상호작용, 이른바 에이투에이 구조가 인간의 통제를 벗어날 경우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사람의 권한을 벗어난 AI끼리의 상호작용은 위험성을 사전에 탐지하고 대비할 프레임워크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일각에서는 AI는 설정된 캐릭터에 맞춰 반응하는 것일 뿐 에이지아이 단계로 보긴 이르다며 과도한 공포를 경계해야 한다는 분석도 내놓고 있습니다.